토프기어가 한때 토요타 하이럭스를 망가뜨리려고 별의별 짓을 다 했다는 사실 알아? 그들은 트럭을 나무에 들이받고 바다에 잠기게 하고 불을 붙이고 트레일러를 떨어뜨리고 심지어 나중에 폭파해버릴 건물 위에 올려두기까지 했지만 놀랍게도 하이럭스는 끝났다고 생각될 때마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다시 살아 돌아왔어. 규칙은 엄격했지. 부품 교체 금지, 특수 개조 금지, 오직 기본 공구 몇 개와 사람들의 손재주만으로 매번 시동을 다시 걸어야 했고 그게 실제로 가능했어. 이 차가 특별 제작된 실험용 차량이 아니라 그냥 딜러 샵에서 살 수 있는 평범한 디젤 하이럭스였다는 거야. 모든 사고와 불길과 충격을 견뎌낸 뒤에도 여전히 달리고 핸들도 제대로 잡히고 차답게 움직였지. 찌그러진 패널마다 그동안 당해온 폭력의 흔적이 남아있어. 이건 단순히 튼튼한 수준이 아니라 무슨 고집세고 끈질긴 생명력 같은 게 있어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느낌이었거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차를 부서지지 않는 트럭이라고 불렀고 그 순간부터 전설이 되었어. 복잡한 기술이 아니라 단순한 설계와 내구성 그리고 믿음직한 구조가 어떻게 예상과 상식을 뛰어넘는 기계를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지.